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반드시 실수를 하기 마련이죠. 성경의 인물들 한번 볼까요? 성경의 일분들은 정말 보석 같은 사람들입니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지만 그들도 삶 전체가 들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두들 각자 연약함을 가지고 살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하고 누구보다 하나님 따랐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죄가 언제 시작될까요? 죄가 언제 시작될까요, 여러분? 죄의 시작은 사실 나태함에서 옵니다. 죄는 언제 오냐면 나태함에서 와요. 그, 그 나태함은 언제 주어지기 시작하냐면 아이러니하게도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나태함이 찾아와요. 여러분, 나태함은 여러분 영적인 빈곤을 불러오거든요. 예, 삶에 문제가 없을 때 우리가 나태해지는데 이 나태함은 무엇을 가져오기 시작하냐면 영적인 빈곤 상태를 불러옵니다. 자기 삶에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못하니까 뭐 하지 않게 됩니까? 기도하지 않게 되죠. 삶에 문제가 없는데 왜 기도합니까? 기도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삶에 아무 문제가 없으니 기도하지 않게 되고, 기도하지 않으니 그 심령이 영적으로 메말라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영적으로 충만한가? 영적으로 충만한가? 아니면 나태함에서 찾아오는 그 영적인 빈곤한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영적 빈곤 상태에 빠져 있어요. 영적 빈곤 상태에 빠져 있으니 죄의 유혹이 올 때 대항할 힘이 전혀 없었죠. 여러분, 죄를 이길 힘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죄를 이길 힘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런데 나태함에서 비롯된 그 영적 빈곤의 상태에서 결코 하나님의 그 힘을 그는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사라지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 사라지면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끔찍한 죄성이 고개를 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연수가 우리를 막아주지 못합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힘만이 그것을 이길 수 있게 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내 삶이 평탄할 때, 경제적으로, 건강으로, 삶의 환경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느낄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삶의 문제가 없다고 느낄 때 우리는 더 경계해야 합니다. 더 조심해야 합니다. 왜요? 그때가 영적 빈곤에 빠질 때이고, 그때가 더 강력하게 죄의 유혹을 따라갈 때임을 여러분 알기 때문이죠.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이 평탄할 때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죄를 보게 하실 때 오히려 그것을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의 자세죠. 여러분, 모든 죄는 궁극적으로 뭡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그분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 은혜를 다 망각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대부분 여러분 죄는요, 사람과 연결되어 있죠. 그렇죠? 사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나라는 사람 혹은 타인이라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죄라는 것은 사람 사이의 문제만은 아니죠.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윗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가 진짜 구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곁에 살아갔는데 하나님, 내가 죄를 범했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옵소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내가 주 옆에 있는 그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라고 구했던 그것이 그가 진짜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무엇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깨달으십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다윗의 실패와 범죄를 아주 디테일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평탄할 때에, 삶에 문제가 없을 때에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영적인 빈곤은 결국 우리를 우리의 정욕으로 이끌며 그 죄가 장성하게 하며 결국 우리 삶을 사망으로 이끈다. 그러니 늘 깨어있으라. 늘 깨어있으라. 우리 복된 성도 여러분, 늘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죄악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입니다. 환경과 상황의 회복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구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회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될 때 죄를 이기고요, 하나님을 회복될 때 진정한 회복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시편 오십일 편을 여러분 꼭 묵상해 보십시오. 주여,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내게 주시고 그 구원의 기쁨을 내게 주옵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